안녕하세요. 트루중국어의 진쌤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워볼 성경 구절은요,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耶稣说：“我就是道路、真理、生命。若不借着我，没有人能到父那里去。 자, 첫 번째 표현 볼까요? 耶稣说, 예수 하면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说 하면 말하다죠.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그런 뜻이네요. 我 하면 나죠. 내가 就是 하면 바로 무엇 무엇이다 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뭐라고 하시죠? 道路,真理,生命. 내가 곧 무엇 무엇이다. 뭐냐면 道路, 길, 真理, 진리, 生命, 생명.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러한 뜻이네요. 다음 若不借着我. 자, 여기서 若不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이건 만일 무엇 무엇이 아니면 如果不와 같은 뜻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若不努力，必要失败。若不 만일 뭐뭐가 아니면 努力 하면 노력하다죠. 若不努力 하면 만일 노력하지 않으면 必要 반드시 뭐뭐 할 것이다. 失败 하면 실패하다죠. 반드시 실패할 것이다. 실패한다. 그런 뜻입니다. 노력하지 않으면 반드시 실패한다. 자, 다음 문장 예를 들어볼까요? 若不马上出发，会迟到，会迟到的. 예. 若不 만일 뭐뭐하지 않으면 马上 하면 곧 즉시라는 뜻이죠. 出发 하면 출발하다. 그래서 만약 즉시 출발하지 않는다면 会 뭐뭐 할 것이다. 迟到的. 여기서 더는 강조의 의미가 있고요. 迟到는 지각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만일 즉시 곧 출발하지 않으면 지각한다. 지각할 것이다. 예, 그러한 뜻으로 쓰입니다. 자, 우리 말씀에서는 어떻게 쓰였죠? 若不借着我, 나를 借着我 하면 여기서 借着는 무엇 무엇에 근거하다, 의지하다 해서 借着我 하면 나에게 근거하지 않으면, 나로 말미암지 않으면, 나를 의지하지 않는다면 그런 뜻입니다. 若不借着我, 나를 근거하지, 나로 말미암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没有人 하면 누구도 아무도 뭐뭐 않다라는 뜻으로 예를 좀 들어보면요. 没有人知道 하면 知道가 알다죠. 근데 앞에 没有人이 붙게 되면 아무도 모른다 그런 뜻입니다. 아는 사람이 없다. 하나 더 예문을 들어보면요. 没有人会批评他. 예, 사람이 없네요. 어떤 사람이 없죠? 会 뭐뭐 할 수 있다. 批评 비판하다, 비난하다. 그리고 他 하면 그죠. 그래서 批评他 하면 그를 비판하다. 그런데 앞에 没有人이 붙어서 没有人会批评他 하면 그를 비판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아무도 그를 비판할 수 없다. 그러한 뜻이죠. 예, 이런 식으로 쓰이는 거고요. 우리 말씀에서는 뭐라고 쓰였는지 볼까요? 没有人能到父那里去. 사람이 없어요. 누구도 아무도 뭐뭐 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냐면 能 하면 뭐뭐 할 수 있다죠. 到父那里去에서 到什么什么去라는 표현은요. 어디 어디에 가다, 이르다라는 뜻으로 父那里 하면 아버지가 계신 그곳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아버지가 계신 그곳에 도달할 사람이 없다. 그런 뜻입니다. 이 那里는 그곳이라는 뜻으로 비교적 먼 곳을 가리키는데요. 이것이 인칭 대명사 뒤에 붙어서 예를 들어서 아버지라는 父 뒤에 붙어서 父那里 하면 아버지가 계신 그곳, 그리고 그라는 他 뒤에 붙어서 他那里 하게 되면 그가 있는 곳, 그리고 또 하나 뭐 예를 들면 친구가 朋友죠. 그래서 朋友那里 하면 친구가 있는 그곳이란 뜻입니다. 여기서는 예수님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도달할 사람이 없다. 그런 뜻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배워봤고요. 오늘 배워봤던 표현들 그리고 예문들 또 한 주간 복습하시고 암송하시면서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